안녕하세요. 모이라이의 팀장 유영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티브의 팀장 장원식입니다. 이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환경부 산하의 준정부 기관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환경부 장관의 이름은, 성함은 어떻게 될지 이게 첫 번째 퀴즈입니다.
저, 그,
어? 거의 다 왔습니다.
조, 경래? 정래?
어? 근데 맞추기 힘드셨을 텐데 틀렸지만 진짜 틀렸는데 되게 근접하셨습니다.
맞나요? 아, 틀렸어요. 아, 저희가 열심히 공부를 해봤는데 틀렸네요.
조명래 장관님이십니다.
아, 조명래님.
다음 중 한기원의 4대 주요 사업 영역이 아닌 것은?
제가 환경기술개발 이거 봤어요. <laughs> 환경산업육성 당연히 아까 전에 인터뷰에서도 보셨죠, 여러분? 그리고 환경보건안전도 있었어요, 홍보실에. 그럼 답은 4번. 4번도 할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친환경 생활 사업 영역에서는 그린카드나 녹색 매장을 통해서 전 국민들이 친환경 소비 문화를 잘 영위하고 그에 대해서 확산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 영역입니다. 그리고 저희 Greative 팀은 환경산업 육성 영역을 중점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어요. 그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환경산업에서는 환경에 관련된 기업들에게 융자 지원 신청을 해준다던가, 그리고 인프라를 구축해준다던가, 그리고 또 해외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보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므로 한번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답은 4번입니다.
인터뷰에서도 정말 환경산업기술원이 다양한 정책들을 하고, 산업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알 수 있었네요.
<laughs> 궁금한 사업 영역 있으면은 저희 Greative 팀 인스타 계정 들어와가지고 찾아보시면은 되게 많은 정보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깨알 홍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 사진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기업의 맞춤형 지원을 위해 한기원이 운영하는 산업단지 이름은 무엇일까요? 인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혹시 글자 수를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8글자입니다.
여덟 글자, <laughs> 여덟 글자를 맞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힌트를 제가 좀 드리자면은 이 정답 안에 이 문제 속에 약간 정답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환경, 지원, 산업, 단지.
와, 근데 되게 틀렸는데 <laughs> 이번에도 틀렸는데 그 정답을 유추하고 추론해 나가는 그 과정이 진짜 조금, 네, 그런 쪽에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황송합니다. 네.
네, 거의 이것도 정답이 진짜 근접했어요. 정답은 환경산업연구단지입니다.
아, 연구단지.
네, 환경산업연구단지입니다. 아, 되게 아까웠어요.
아, 근데 왜 산업단지예요?
아, 이거 페이크죠, 페이크. 페이크. 이게 저희가 다 알려주면 안 되니까.
아, 페이크로. 아,
그래서 여기에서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 이 환경 관련 기업에 대해서 이 시설과 그리고 뭐 인프라적인 지원, 그리고 이 환경산업연구단지 속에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입주해 있기 때문에 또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정보 교류의 측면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품의 환경성 개선 정보를 알리기 위해 환기원에서 실시하는 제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6글자입니다. 6글자.
아, 여섯 글자요?
이거 되게 아까 문제 속에서 추론을 잘 하시던데 이것도 약간 문제 속에 살짝 정답이 뭐 들어가 있거든요.
실은 저희가 <laughs> 이거에 대해서, 이 제도에 대해서 이제 한번 조사를 해본 게 있거든요. 환경 표지 제도.
아, 네, 맞았습니다. 정답은 환경표지 제도입니다. 이 제품의 공급자 그리고 저희 같은 소비자들이 제품의 환경성 개선 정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 환기원에서 실시하는 제도 정책입니다. 네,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건축물의 환경 성능 인증을 위해 환기원에서 실시하는 제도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거는 이제 조금 쉽지 않을까요? 저희 환기원 본원의 건축물도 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까 정문에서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 이것도 혹시 글자 수
마찬가지로 6글자입니다.
여섯 글자. 어, 녹색 건물 인증 제도. 여덟 글자.
네. 네, 제도 포함하면 8글자네요.
어, 제도 맞췄어요?
어, 야, 틀리긴 틀렸는데, 이번에 틀리긴 틀렸는데, 이게 약간 어감이 조금 틀렸습니다.
왜 자꾸? <laughs> 네. 아, 그래요?
정답은 녹색 건축 인증 제도입니다.
아, 건축 인증.
네, 녹색 건축 인증 제도고, 이 영어.